정확하게 짚으셨습니다.
아, 그래요? 제가 살짝 좀 읽어봐 드려도 될까요?
기독교인데 혹시 복비.
<laughs> 전체적으로 좀 붉은 느낌이 나요. 일단 많이 충혈되어 있으시기도 하고 경추 부분, 허리 부분 이쪽이 좀 안 좋아 보이시거든요. 실제 좀 그런 증상 있으신가요?
정확하게 짚으셨습니다.
아, 그래요?
네.
네.
좀 종합병원이에요.
지금도 보니까 자세가 자꾸 이렇게 <laughs> 목뼈와 허리뼈뿐만 아니고요.
그러니까요.
이어지는 척수 쪽도 약간 이쪽 귓볼 쪽도 약해져 있거든요. 그런 걸 보면은 통증도 많이 느끼실 것 같아요.
우선 아까 전에 말씀을 하셨듯이 목 디스크랑 허리 디스크랑 밤에 이제 다리가 저려가지고 약간 두통도 좀 오는 것 같고 3년 전에 돌발성 난청이 와가지고 네, 그 이후로 청력이 좀 떨어지고 이명도 좀 들리고.
네. 돌발성 난청, 네. 이 정도면은 오늘만을 기다리신 게 아닌가.
네, 첫째가
지금 말씀하신 돌발성 난청 같은 경우에는 사실 경추가 안 좋아도 그럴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경추 부분이 많이 변형이 지금 되셨어요. 이 부분이 경추 부분인데 여기에 이렇게 눌린 자국이 있는데 경추에서 이쪽 부분 눌리게 되면은 눈, 코, 입에 불편함이 생겨요, 실제로. 그것 때문에 그럴 수도 있기 때문에.
옆으로 누워 자서 눌리는 건 아니죠?
귀가요?
네.
아, 네. 재밌으신 분이에요.
<laughs>